아쉽긴 해도 뭐 통제가 가능한 상황은 아니었기 때문에 괜찮아요.
네. 산체스.
아, 여기서 또, 네.
득점.
정확하게 앞돌리기를 성공하면서
네.
참 이런 앞돌리기는 당구 경기에서 키포인트와 같아요. 어떤 그 상황을 타개하고 또 앞으로 뚫고 나가는데 중요한 점수가 되거든요.
네. 하나 풀어냈을 때 이제 조금 이제 안정적인 흐름으로 갈 수 있는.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대개 또 그런 점수들은 화려한 묘기보다는 아주 평범한 그런 기본 배치예요.
네.
그렇지만 조금 부담을 주는 그런 앞돌리기 길게 같은 것들이죠.
아. 자, 아주 섬세하게 컨트롤 해내면서 다시 동점을 만들고 있는 다니엘 산체스입니다.
네. 사 이닝부터 그래도 산체스 선수가 이 점, 이 점 뭐 하이런도 그다 나오고요.
네. 아, 좋습니다. 산체스가 결국은 역전에 성공했습니다. 십삼 대 십이.
네.
세트, 예.
연속, 연속 하이런을 기록할 가능성도 있죠, 지금.
많이 밀리는 흐름으로 출발했던 삼 세트인데, 아, 산체스가 결국은 뒤집었습니다.
네. 산체스의 저력이, 예, 발휘됩니다.
네. 자, 바로 끝낼 수도 있는 뱅크샷.
가장 길게 뽑아내야죠. 네.
성공!
아, 오랜만에 산체스 선수 좀 속 시원한 그런 경기 한번 했습니다.
삼 세트 십오 점짜리 남자 단식 산체스가 역전승.
네.
이제 다시 에스와이가 세트 이 대 일로 앞서가겠습니다. 아, 김태관 선수도 참 잘 쳤는데요.
참 잘했는데 역시 산체스 선수에게는 좀 힘이 좀 붙였다 이런 상황이었어요.
네. 마지막을 또 멋지게 뱅크샷으로 장식했던 산체스.
네. 이런 길이 이제 산체스 선수가 다 감각적으로 눈에 이제 들어오게 되면은 산체스 선수가 제대로 퍼펙트한 그런 플레이를 보이는 선수입니다.
네.